이제 세 번째 8강전이 이어지겠습니다. 이 8강 선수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36살의 현대코끼리 이준우 장사입니다.
네, 금년 나이 36이죠. 182에 165kg, 부산광역시가 고향이며 용마고와 경남대를 졸업하는 네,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자, 딸이 이제 유진이가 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좋은 아빠의 모습을 보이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구미시청의 이승욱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31, 183에 110kg, 전남 여수가 고향이며 여수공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잡채기가 주특기인 선수죠.
이 두 선수가 또 작년에 한 차례 대결이 있었죠?
네, 보훈대회에서 네, 이준우 선수가 한번 우승함 이긴 바 있습니다.
네. 이승욱 선수도 작년에 참 풍파가 많았습니다. 발목이 설날대회에서 골절도 했고, 이준우 선수는 이제 작년에 정식 사원으로 이제 발령나면서 한층 편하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대 삼호중공업의 이 회사의 배려로 이 사무직으로 정식적으로는 제1호죠.
네.
훈련 선수, 신임 선수였다가 사무직 직원된 게 바로 이준우 선수입니다.
네. 자, 현대 코끼리도 이제 프런트 특히 단장도 바뀌고 또 황규현 감독도 처음으로 이제 정식 발령이 났는데 이준우 장사예요.
네, 금년 나이 36, 182에 165kg, 틀배지기가 주특기이며 2012 상주 추석장사대회 한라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통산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이에 맞서는 이승욱 선수.
네, 구미시청이죠. 금년 나이 31, 183에 110kg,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5 추석장사씨름대회 한라급 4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작년 상주 추석 4품 이제 4년 만에 8강에 올라온 이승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작년에 초에 2월에 발목 부상으로 인해서 잠시 이제 좀 성적이 저조했다가 이 추석대회 이후로 연속으로 지금 네, 8강전에 진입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첫째 판 이 삿바 잡는 거부터 두 선수가 상당히 신중을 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삿바 잡기에서부터 씨름은 시작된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상대의 몸과 이 힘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시작이죠.
네, 이승욱 선수가 경고받았습니다.
네, 삿바를 이제 규정 삿바를 더 잡는다 해서 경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8강 선수 중에서 가장 맏형 이준우 장사. 첫째 판 파고듭니다. 이준우. 방어하고 있는 이승욱.
자세를 낮추고 있는 이준우.
자, 바짝 방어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준우 선수도 공격과 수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중심권을 굉장히 낮추면서 들어갈 빈 공간을 찾고 있는 중이죠, 지금.
아, 지금 허리 삿발을 잡고 싶은데 안 잡히고 있어요.
네, 저 삿발을 잡음으로써 공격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네, 왼배지기와 잡치기가 연달아 돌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삿발을 못 잡으면은 힘들죠. 그래서 이준우 선수는 계속 삿발을 못 잡게 지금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위에서 지금 누르고 있어요. 이승욱.
배지기 15초. 밑에서 눌리고 있습니다. 이준우. 자, 잡치기!
잡치기!
아, 장외.
네, 장애 됐네요.
아, 이제 고성우 주심 이준우 선수에게 경고를 줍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장애 원인을 제공하였다 해서 이준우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 선수 경고 한 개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경고 하나씩이기 때문에
남은 시간은 3초. 첫째 판.
경기 시간 1분에서 시작해서 첫 번째 판 남은 시간은 3초입니다. 양 선수 경고를 하나씩
이미 두 선수가 많은 체력을 지금 쏟아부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이제 이틀 동안 경기를 보면은 태백급과 금강급에는 이 화려한 기술, 빠른 스피드로 이제 경기가 이루어지는데 한라급 경기는 이제 110kg 이하입니다. 그만큼 힘과 기술이 겸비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묵직한 이 파워풀한 경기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남은 시간은 3초. 두 선수 모두 경고 한 개씩. 뭐 승부나기는 충분한 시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0. 몇 초만 해도 승부가 나기 때문에 충분하죠.
자, 시간 그대로 지납니다. 첫째 판 승부 없이 끝났고 경고 하나씩. 이렇게 되면은
네, 양 선수가 이제 경고가 하나씩이기 때문에 주심의 합의 판정으로 인해서 누가 공격이 우세한지를 겨루게 됩니다.
네. 네, 2대1로 홍사빠의 우세를 선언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승욱 선수가 이준우 선수에게 더 잡기를 하게 됩니다.
네. 첫째 판 연장전 더 잡기 하는 이승욱 선수.
네, 본 경기는 1분이라 하면은 이 연장전 경기는 30초의 시간을 주어집니다.
자, 과거에는 작년까지는 연장전이 두 번까지 가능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 두 번에 가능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오늘 이번 대회부터 연장전을 한 번으로 단축시키면서 좀 더 박진감 있는 경기를 유도하게 되죠.
네. 그리고 또 그 경고가 많이 또 줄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30초 이전에는 과거에는 이제 15초 단위로 경고가 들어갔는데 지금은 30초 동안은 경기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30초 이후에 이 공격의 영향에 따라서 네, 경고가 주어지게 되죠.
네. 더 잡고 있는 이승욱 선수.
사실 올 시즌 첫 대회인 만큼 두 선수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2016년 시즌에 첫 들어오자마자 양 선수 8강에서 맞붙게 됐는데 이 기회에 양 선수 모두 다시 한 번 더 장사에 도전할 수 있도록 네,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연장전 시작됩니다. 30초. 이승욱 선수가 더 많이 잡았습니다.
빗장거리!
빗장거리 시도했어요. 자, 뽑아드나요? 버티고 있어. 들었습니다. 들면 돌아야 되는데.
네, 움직여줘야 되죠.
네, 버티고 있는 이준우.
잡채기! 다시 들고 배지기!
다시
아, 갑니다! <laughs> 이야, 네, 그렇습니다.
되치기를 당했습니다. 되치기예요.
이 이승욱 선수가 더 잡기를 하여서 네, 한 90%까지 승률을 잡았는데 마지막에 예, 되치기 또 돌아가고 맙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노련합니다.
이 노장은 바로 이런 면이 있습니다.
노련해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들었거든요.
네, 분명히 들고 배지기 넘어가는 순간에 네, 되치기로 다리 삿발을 힘껏 당기면서 상대의 중심을 우측으로 돌리지요.
밀었거든요. 네.
바로 힘을 덮치면서 네, 되치기 기술로 한 판을 먼저 따냅니다.
자, 여기서 넘어가는 듯 했는데 잡채기 되치기로서 역전.
네. <laughs> 네, 한 판을 버티면서 네, 이준우 선수 정말 노련하군요.
네. 어제 전화 통화를 했더니 제일 노장이 출전하게 돼가지고 다치지 않기만 바란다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김정도 부장의 모습이죠. 현대 삼호중공업의.
네. 이제 둘째 판, 바로 이런 것이 씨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다 이겼다는 관중들이 보는 입장에서인데 이 마지막에 돌아가는 모습, 이게 누가 이길지 모르는 거죠, 바로.
네. 그야말로 이승욱 선수는 일격을 당했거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승욱 선수 자신감 넘쳐서 돌아가는 모습이었는데, 네, 이승욱 선수에게는 참 아쉬운 판이었고, 이준우 선수에게는 기생이 예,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후배 모래를 털어주는 이준우 장사.
네, 바로 저런 모습 때문에 이준우 선수는 운동에도 성실하고 모래에도 성실하고 모든 후배들이 이준우 선수를 다 좋아합니다.
아, 네. 황기현 감독이 기도를 드리고 있었어요. 네. 황기현 감독도 올해 1월 1일부터 이제 정식 감독으로 발령이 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작년까지는 코치 대행으로 있다가 감독 대행으로 있다가 올해부로 네, 정식 감독으로 부임했죠.
네. 자, 이승욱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죠. 이제 둘째 판 과연 어떤 작전을 펼칠지. 역시 이준우 선수 노장답게 노련하고 이승욱 선수의 패기가 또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 이 패기와 노련미로 네, 한 판 한 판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준우 47%를 기록하고 있는 홍사파 이승욱 선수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지금 이승욱 선수가 이제 허리 삿바 잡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규정 삿발을 하고 있는데 이 상대가 좀 움직임에 있어서 잘 잡고 있다고 네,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손등은 하늘을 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상대만 땡기면 안 됩니다.
네. 자, 둘째 판.
아, 이승욱 선수 저돌적으로 공격을 바뀌고 있네요.
아, 네.
자, 위에서 다시 이준우 선수 목을 한번 잡아봤는데 잡채기.
안 돼, 제자리에서 하면 안 돼. 꼬아서 해야 돼, 꼬아서.
자, 흔들어 봅니다. 이준우가. 다시 한번 이승욱의 허리 삿발을 바짝 잡았어요. 이준우.
몇 번 더 꼬아 먹어.
자, 청사빠에게 공격 지시. 공격 못하면 경고받습니다. 이준우. 이준우 경고받습니다. 경고 한 개. 자, 뒤집기. 파고듭니다. 이승욱.
이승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각종 공격을 기술만 보고 있는데 삿발을 더 잡는 노력을 한 다음에 기술에 들어가줘야지 효과가 높아집니다.
5초 남았습니다. 장외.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원인 제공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이준우 선수에게 또 경고가 한 개가 더 들어가면서 더잡기를 또 당하게 되는군요.
네. 4초가 남았습니다만은 경고 2개가 됐기 때문에 더 잡기 이승욱의 기회가 됩니다.
장외 경기 원인 제공으로 두 번째 경고를 받았습니다.
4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4초.
둘째 판.
바로 더잡기 들어가겠습니다.
이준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2004년, 2009년, 2012년 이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홍사파 이승욱 선수가 삿발을 유리하게
네.
아직까지는 이제 4년 동안 장사 타이틀이 없었는데 바로 이번 대회에 또 한 기회가 왔고 이승욱 선수는 아직까지는 장사 타이틀이 없는 선수입니다.
네. 이준우 선수 사실 작년에 보은대회에서 결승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쉽게 결승까지 올라갔는데 네, 이영호 선수에게 3대 2로 패하면서 네, 무릎을 꿇고 말았죠.
네. 네. 상당히 아쉬워했던 이준우 선수의 모습이 기억되는데, 자, 4초 남겨놓고 이승욱 선수의 더 잡기. 자, 뽑아둡니다. 이승욱.
네, 이승욱 선수 다시 한번 삿발 한 번 더 챙겨주면은 그대로 시간이 네, 지나가군요.
자, 네. 그대로 시간에 지났어요.
상황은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연장전은 당연히 이승욱이 또 더 잡기 상황이 되겠죠.
홍사파 이승욱 선수가
그렇습니다.
네.
이 연장 30초가 이루어지는데 또다시 이승욱 선수에게 더잡기를 허용하게 됩니다.
첫째 판에서는 이준우 선수에게 일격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더잡기를 잡고 공격이 들어갔지만은 네, 마지막에 대치기를 당했고, 자, 이번에 두
그야말로. 네.
이렇게 양 선수가 연장전까지
번째 판에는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네.
돌입하면서 한판 한판 승부를 내고 있습니다. 양 선수 지금 많은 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홍성의 씨름팬 여러분, 양 선수 힘내라고 큰 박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짝 잡고 있는 이승욱 선수.
여러분의 박수소리에 힘입어서 양 선수가
자, 바짝 들어서
들렸습니다. 들렸습니다.
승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이 들어봤는데,
네, 들면서 중심을 좌우로 돌아줘야 되는데 위로만 들다 보니까 이 효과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잡치기!
잡채기! 잡채기 안다리! 이준우.
이준우는 무조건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이 판이 지나게 되면 경고가 2회가 있기 때문에 네, 불리하게 되죠.
네. 잡채기 3초, 2초, 1초.
밭다리 대치기!
아, 되치기 1대1이 됩니다.
네, 시간이 끝난과 동시에 이준우 선수가 밭다리를 걸었지만은 이승욱 선수, 네, 대치기로 한 판을 더 많이 해서 1대1을 만드네요.
네, 밭다리 되치기 1대1. 아, 뜨겁습니다, 모래판이.
네, 그렇습니다. 이 한 판을 뭐 마지막 회심의 밭다리를 쳤지만은 네, 이 효과성이 너무 멀리 상태를 떴기 때문에 네, 이승욱 선수 돌면서 대치기로 삿발을 움켜 당기면서 바로 왼쪽으로 제껴버리며 대치기가 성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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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셋째 판까지 갑니다. 1대1.
네, 양 선수 지금 체력 소모가 많은 가운데 마지막 한 판을 남겨두고 네, 4강 진출을 하게 되는군요.
김종화 감독. 네. 이준우 선수도 <laughs> 많이 지쳤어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이준우 선수도 이 팀의 현재 최고 노장인 가운데 네, 열심히 하는 모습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집에서 딸 유진이가 엄마와 함께 TV를 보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은 이제 운동하기 안 힘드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
하지만 힘들 때마다 이 딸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그 힘든 상황을 극복한다고 하고 했습니다.
그래요. 네. 이 결혼한 선수들은 모두 한 마음일 겁니다.
네, 그렇죠. 우리 또 씨름 선수들이 이 가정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럼요.
네, 항상 자기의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이 가족과 이 주변 친지들에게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사실 주말 부부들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어찌 보면 좀, 네, 아까운 상황입니다.
네. 네, 숙소에서 일주일 내내 연습을 합니다. 김종화 구미시청 감독, 그리고 황규현 현대코끼리 감독, 수염을 많이 길렀습니다.
네, 이 수염으로 인해서 이 정창조 선수가 우승했다고 <laughs> 믿고 있어가지고, 네, 당분간은 기를 생각이랍니다.
네. 아, 이준우 선수 땀을 많이 흘리고 있어요.
네, 그만큼 체력이 굉장히 많이 이제 좀 쓰고 있다는 뜻이죠.
네.
<laughs> 이승호 선수도 많이 지쳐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승욱 선수가 지금 경고를 하나 받았어요.
네, 삿발을 잡는데 규정 삿발을 잡지 않고, 네, 자꾸 욕심을 낸다 해서, 네.
네. 지금 이준우 선수도 또 경고 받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가 모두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기 때문에 삿발로 인해서 좀 더 잡으려는 욕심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규정 삿발을 자꾸 위반하게 되죠.
두 선수 모두 경고 하나씩 1대1 마지막 셋째 판.
네, 아마 양 선수 시작과 동시에 공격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셋째 판 빗장! 이승욱이 먼저 빗장거리 시도. 잡채기 밀어붙입니다. 이승욱. 아, 힘들어해요, 두 선수가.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이 남자들의 대결입니다.
네, 이 힘과 기술로만 모래 위에서 이 승부하는 씨름이야말로 우리 민족 고유의 문화이자 네, 스포츠죠.
네. 그렇습니다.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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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가나요?
아, 여기서 또 장외. 아, 이 자, 지금 이준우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 공격을 계속 했지만은 이 공격하는 마지막 순간에 네, 장애가 되어서 네, 마지막 공격을 회심의 공격 밀어치기로 계속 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하지만 이제 공격을 멈춘 상태에서 네, 상대 이승욱 선수가 장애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고의성 없는 장애로 인해서 양 선수 경기 속행을 하게 되죠.
네. 네, 고의성이 없는 걸로 지금 판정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 고의성 없이 경기 이제 이 경기를 임하다 보니까 네, 나갔다고 판단한 거죠.
네. 네. 자, 지금 이승욱 선수는 30초가 지나지 않았냐 이런 얘기하는데 31초가 지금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초가 남았죠, 아직.
네. 이준우 선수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남자들의 멋진 경기, 우리의 전통 민속문화 씨름. 아, 이 설날에 우리 여성 팬들 음식 장만하시고 일하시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 남자들의 경기 보시면서 스트레스 확 좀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씨름이야말로 남녀노소 구분 없이 즐길 수 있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 네, 스포츠죠.
네. 31초 남겨놓고 경기 계속됩니다. 두 선수 모두 경고 한 개씩. 아, 이제 올해 또 그 세계 무예 마스터십에서 씨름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다는 소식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세계인의 무예 축제죠. 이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에서 우리의 전통 스포츠인 씨름이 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돼서 이 무예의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 무예 마스터십 대회입니다.
네. 자, 우리 한류가 또 휘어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씨름이 또 세계에 전파할 수 있는 1등 공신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경기 시작됩니다. 남은 시간은 31초, 셋째 판. 두 선수 모두 경고 하나씩. 자세를 완전히 직각으로 숙이고 있는 두 선수.
네, 양 선수 아래쪽 심을 주죠.
아, 여기서 그만 밀렸어요.
네, 밀어치기와 뒤집기가 동시에 지금 나왔는데,
자, 그러나 구성우 주심은 잠시 판정을 보류했습니다.
네, 그래서 합의 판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양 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오범태 심판위원장과 함께 세 명의 심판 합의 판정에 나오겠습니다.
네, 이 비디오 판독도 같이 들어가면서
네.
비디오 판정 합의 판정 들어갔습니다.
합의 결과 청사파 선수 엉덩이 부분이 지면에 먼저 닿아 홍사파 선수 승이 되겠습니다.
아, 이승욱 선수가 4강에 올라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에 밀어치기와 뒤집기가 동시에 들어갔는데, 네, 밀어치기가 성공하게 되는군요.
네. 아, 그야말로 뭐 모래판 1cm 차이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과 같이, 네, 이준호 선수가 밑으로 뒤집기가 들어갔는데, 아, 모래가 엉덩이의 지면에 먼저 닿아버리면서, 네, 상대를 넘어뜨리는군요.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최선을 다한 두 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네, 진짜 한 판을 한 판을 최선을 다해주는 우리 양 선수입니다.
네.
김종하 감독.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이 김종하 감독 선수하고 일심동체가 되어서 네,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